안녕하세요. 어바웃차일드 김약사.
정약사입니다. 코로나가 한풀 주춤해진 요즘 우리를 또다시 괴롭히는 전염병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바로 원숭이두창이라는 바이러스입니다. 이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있다는 소식이 자주 들려오면서 걱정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저희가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약사님, 최근 기사에 자주 등장하는 이 원숭이두창, 이름조차 생소한데 이 바이러스는 도대체 어떤 바이러스인가요?
이 바이러스는 오르토폭스라는 인수공통 감염 바이러스의 일종으로 천연두 바이러스와 기원이 같은 바이러스입니다. 1958년 코펜하겐 국립혈청연구소의 사육 원숭이에게서 처음 발견되어서 원숭이 두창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감염이 되면 5일에서 3주 정도의 잠복기를 거치고 급성 발열과 피부포진, 발진 등의 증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첫 확진자가 나왔고 전 세계적으로 약 40개국에서 2천여 명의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또 최근에 해외여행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현재로선 초기 방역과 감염 경로를 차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요. 정약사님, 이 바이러스를 차단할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은 코로나 때처럼 마스크 착용이 유지되는 건가요?
우선 이 바이러스는 감염자와 주로 밀접 신체 접촉을 할 경우 옮겨갈 확률이 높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동성 간 성접촉으로 인해 확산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발표한 적도 있었죠. 영국 보건당국에서도 확진자 366명 중 336명을 분석한 결과 감염자의 99%는 남성이었다라는 보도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만큼 확산이 잘 일어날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체액이나 비말로도 일부 전염이 또 되기는 해서 마스크 착용이나 손 씻기, 소독 등 개인 방역 수칙은 한동안 유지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정약사님, 인터넷에 원숭이 두창이라고 검색해서 보면 아이들이 걸린 사진이 많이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특히 이 바이러스에 취약한 걸까요?
두창 바이러스의 경우 아무래도 면역력이 약한 아이들이 더 취약하기는 합니다. 실제 의학정보 제공 포털인 MSD의 내용에 의하면 어린이가 이 바이러스에 더 잘 걸릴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기도 한데요. 그렇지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김 약사님이 말씀하셨던 많은 아이들이 걸린 사진은 70년대 아프리카에서 유행할 때의 사진들이 많기도 하고요. 감염 경로가 주로 밀접 접촉이다 보니 감염자와의 접촉만 잘 피한다면 아이들이 걸리기는 사실상 쉽지 않고요. 실제 이번 영국발 원숭이 두창 감염 사례에서 저도 자료조사는 많이 해봤는데 어린이에 대한 사례는 정말로 찾아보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코로나 때처럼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도 질병관리청의 백신 관련 내용이 계속해서 보도되고 있는데 여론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작년 11월에 빌 게이츠가 언급한 천연두 바이러스 유행 예고에 대해서 음모론도 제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원숭이 두창 백신, 김 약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백신 접종 대상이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와 역학적 연관성이 있는 대상자만 시행을 고려하고 있다고 해요. 접종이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확대가 된다 하더라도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나아 보입니다. 이번 원숭이두창 바이러스는 서아프리카형으로 다른 변종들과 다르게 치명률이 1% 정도로 낮은 형태이고 증상도 경미한 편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또 유전 물질이 코로나처럼 불안정한 RNA 구조가 아니라 DNA이기 때문에 변이 발생률도 적을 거고요.
네, 그렇군요. 저도 김 약사님과 같은 생각입니다. 또 우리나라는 1979년도까지 천연두 백신 접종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기존의 천연두 백신으로도 85%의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하니 50대 이상이신 분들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미 천연두 치료제로 개발된 항바이러스제 테코비리메트, 브린시도포비르 성분이 동물 연구에서 원숭이 두창에 대한 치료 효과가 있었다고 하죠. 우리나라 현대바이오에서도 니클로사마이드라는 성분으로 이미 FDA에 승인 신청을 한 사례가 있기도 하고요. 코로나 때와는 다르게 치료제 확보가 좀 더 수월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백신에 대한 부분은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시는 것이 나을 듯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새롭게 등장한 원숭이 두창이라는 바이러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주된 감염 경로를 봤을 때 코로나처럼 확산이 엄청 걱정될 수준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가능성은 0%가 아니기 때문에 예방은 꼭 필요하고 걸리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면역력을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아이들이 걸리기에는 쉽지 않으나 기본적으로 전염성 질환에 취약한 편이니 저희 이전 코로나 영상 참고하셔서 바이러스 감염 시 도움이 될 만한 영양제와 음식 꼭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어바웃차일드는 항상 팩트와 논문 근거 기반으로 궁금한 점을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